무슨 새야?
어딨어? 쟤 너 왜 우리 집에 들어왔어?
너, 야, 어떻게, 어떻게 내보내냐?
쟤 어떻게 내보내지? 어, 쟤 너무 불쌍해. 창문, 창문 열어, 창문 열어.
아니, 집에 문이 열린 데가 없는데 어떻게 들어왔지?
야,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빨리 내보내줘, 빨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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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문 열어줄게. 잠깐만 기다려.
어, 침착해.
야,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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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야. 침착해. 내가 문 열어줄게.
아니야, 애기야.
자기한테 붙었어.
나한테 붙지 마. 나한테 무서워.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럴 때는.
아, 애기야, 나가.
일단 내가 잡아볼게 한번.
아니야, 아니야. 어떡해.
진정하고 일어나. 어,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갔어, 나갔어?
나가자. 거기로 가, 거기로 가, 거기로 가. 그렇지, 나가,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어, 나갔어, 나갔어. 가, 가, 가.
아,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빨리 가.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나 진짜 무서웠어. 탱이 이거 무슨 일이야?
큰일 날 뻔했어. 자기가 뽑는 거야?
미안해. 있는 애기 생각하고. 아들로 나와 있는데.
아들이요?
네, 아들. 카드상으로 볼 때 이건 거의 백 퍼센트 아들이에요.
어.
자, 자녀 성별이 어떻게 될까 세 장만 봐보세요.
아, 귀여워. 아, 네네. 너무 예뻐요. 탱이는 소미가 여자일 것 같아, 남자일 것 같아? <laughs> 이거를 갈라서. 아니야, 아니야. 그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기다려봐. 파티하고 먹는 거야. 크림색이 곰이색이면은 여자고, 크림색이 탱이색이면은 남자애야. 겉에는 여우색이야. 그리고는 곰이, 탱이 있지. 조금? 자, 그러면은 엄마부터 딸일 것 같아요? 아들일 것 같아요?
아들도 좋고 딸도 좋은데 딸일 것 같은데?
딸일 것 같다. 엄마는 딸의 한 표. 자기는?
나도 딸.
자기 왜 딸?
딸이어야 돼.
딸이 아니야.
<laughs> 반으로 잘라?
딸? 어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뭔 색이 뭐야?
네, 여자면 곰이색, 남자면 탱이색.
탱이야.
탱이야? 탱이 어떻게?
엄마, 엄마 뭘로 비는 거야? <laughs> 뭐, 아까는 아무 상관없다면서 엄마.
몰라. <laughs> 자, 갈라보세요. 탱이요, 과연 무슨 색일까?
빨리. 과연 무슨 색이에요? 무슨 색이에요? 보여주세요.
곰이 새끼야.
곰이색이다! 곰이색이다! 와! 곰이색이다! 곰이색이다!
눈물 났다.
엄마 울어!
엄마 상관없다면서.
엄마 울어! 어떡해!
아유, 고맙다. 예쁘게 잘 키워.
네.
우, 건강하게.
꼬미야, 여우야. 여동생 생긴 기분이 어때?
이거 좋아하는 것 같다 진짜.
그치? 여우야, 여우는 얼굴에 케이크 잔뜩 묻어있는데? <laughs> 온 얼굴에 케이크로 도배돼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이제 여동생 태어나면은 곰이랑 여우가 잘 이뻐해줘. 알겠지? <laughs> 귀여워. 여동생 질투하면 안 돼, 알겠지? 여우야, 여우 예뻐해줘야 돼. 꼬미도, 알겠지?